네 이놈 짖지 말어. 가서 똥이나 좀 치워라. 이 씻었냐 안 씻었냐? 색깔이 안 씻었는데. 흰둥이, 흰둥이 짖을 거야. 그러게. 흰둥이 이 새끼 짖지 말어. 짝대기 맞은다. 어? 어? 조용히 해. 왜 꼬리는 흔드는데 짖어? 엄마마, 엄마마마. 아마 똥, 똥. 니 똥 치워라, 똥. 더러 죽겠어, 더러 죽겠어, 아주 그냥. 어? 알았어. 가만히 있어. 네 이놈. 어여여여. 알았어. 어여여. 흰둥이 워리. 봐봐, 저. 네 이놈. 흰둥이. 조용, 조용.